밤더위는 조금 나아졌지만 한낮에는 여전히 뜨겁게만 느껴집니다. 주말 동안에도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어서며 오늘만큼의 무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물을 자주 마시면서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서쪽 지역에는 폭염 경보가 계속되는 반면 동쪽 지역은 내일도 동풍이 불어들면서 더위가 상대적으로 덜하겠습니다. 낮에는 맑은 하늘에 볕이 그대로 내리쬐며 전국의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습니다. 내일도 제주도에는 비와 함께 바람이 거세게 불겠고 오후에는 전남 일부 지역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서울 이십사 도, 대전 이십삼 도로 오늘 밤에도 열대야가 쉬어가는 곳이 많겠습니다. 하지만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오르는 등 한낮의 더위는 극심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제주와 남부 곳곳에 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에는 폭염의 기세가 조금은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